오늘은 츠루하시 구경 갔다 옵시다. 도돈보리하고 타코야키나 하나 라멘하고. 어이씨, 오늘 따뜻하다고 했는데 왜 이렇게 춥냐? 오사카 가기 좋은 날이네 그래도. 오사카 타코야키 먹으러 오사카.
매번 가봐야지 다짐했던 후지노모리 신사에 방문해봤다.
여기 신사 들어가 본 적이 없어가지고. 후지미, 아 여기가 후지노모리 신사인가? 명칭은 모르겠네. 한문을 못 외워가지고. 신사에 들어올 때는 승권한 마음 인사를 한 번씩 하고 들어와야지. 여기 밤에 뚫려있는데 들어오기 무섭. 여기 왜 이렇게 개방적이야? 승부의 신 모시는 후지노모리 신사. 돈이 없어서 이런. 여기 신사가 꽤 크네. 거금 220원 썼다. 210원인가?
여기는 밤에 오면 정말 무서운 신사인데 산책하는 사람들이 많았다.
야, 아, 저 산도 한번 올라가 보고 싶다. 지금은 술이 유명한 동네 단바바시역 근처에 왔습니다. 게이한 패스 이런 샹시. 단바바시역이 엄청 큰 데였구나. 아, 저번에 도코우 지역에서 내렸었나?
신사 구경도 할 겸 환승역인 단바바시역까지 30분 정도 걸어가서 전철을 탔다. 얼마 남지 않은 교토 감성을 느끼면서 여유있게 오사카로 향했다. 자리도 많았다.
교바시역.
지난 방문 때와는 달리 츠루하시 방문을 위해서 교바시역에서 하차를 했다.
교바시역 처음 오는 데인가?
처음 와봤다.
아, 여기 제2의 교바시도 있구나.
번화한 동네인지 알았는데 오사카치고는 조용한 동네였다.
교바시가 좀 유명한 동네구나.
츠루하시까지는 걸어갔다. 츠루하시까지는 50분 정도 걸어가면 되는데 그냥 직진만 해서 복잡하진 않았다. 전날에는 교토 관광지만 돌아다니다 보니 도시 모습에 다시 눈알이 많이 돌아가기 시작했다.
오사카가 도시긴 도시다.
이제는 교토 생활도 마무리해야 되고 나고야로 갈 준비를 해야 돼 각을 고민하며 다녔다.
아, 나고야로 어디 갈까?
츠루하시에 거의 도착을 했을 무렵에 가성비 좋아 보이는 중화요리집을 발견했다. 남들한테는 일본 오면 중화요리집 꼭 가보라고 했으나 정작 이번 여행에서 한번 가봤다. 가성비 훌륭해 보이는 런치센터로 점심을 먹기로 결정하고 가게에 들어섰다.
화교가 안 되구나.
주인분들은 역시나 화교였다. 일본의 중화요리집은 대부분 화교들이 사장이라고 보면 된다. 그래서 그런가 가성비도 한국보다 훨씬 저렴했고 특히 요리들이 한국보다 저렴했다.
점심 메뉴
양은 조금 적게 나올지라도 다양한 구성, 저렴한 가격이기에 다양하게 즐길 수 있다.
대긴 반찬들.
오늘 고른 메뉴는 크림새우와 가라아게가 반찬으로 나오는 세트였고 900엔이었다. 한국이었으면 저 작은 크림새우 한 접시에 10,000원은 했을 건데 역시 가성비 중화요리였다.
새우 크기가 요리집에서 쓰는 큰 새우가 아니라 아쉽긴 했으나 가성비는 죽였다. 내가 11시쯤에 들어갔는데 나올 때쯤에는 가게가 아저씨들로 가득 차 있었다.
여기가 츠루하시.
기분 좋게 가성비 중화요리 런치 세트 한 사발이 때리고 10분가량 더 가다보니 츠루하시 시장 앞에 도착했다.
츠루하시.
코리아타운은 여기서 10분 정도 더 떨어져 있었다.
야, 날씨 좋을 때 오니까 북적북적하네.
2년 전에 멋 모르고 왔을 때는 날씨도 궂고 5시에 오니 모든 가게가 샷다를 내렸었다. 날 좋을 때 점심쯤에 오니 사람들도 많고 가게들도 모두 영업 중이어서 여러모로 볼거리도 다양하고 즐길거리도 다양해 보였다. 단지 실수였다면 바로 앞에서 식사를 하고 온 게 좀 아쉬울 따름이었다. 신오쿠보처럼 바가지가 심할지 알았는데 시내보다도 식사 가격이 더 저렴했었다. 다음에 온다면 여기서 일본인 여친도 만들고 밥도 한 끼 해보고 싶다.
이 집이 친구네. 역시 한국보다 싼데? 이상해 보여.
요새는 한국 외식 물가가 너무 높아져서 일본에서 먹는 웬만한 한식이 한국보다 더 저렴했다.
여기 동대문 시장
본토보다 저렴한 한식 가격을 보면서 회의감을 갖고 본격적인 츠루하시 구경에 몰입했다. 도돈보리, 남바, 우메다 등 전형적인 일본 관광의 신문한 사람들은 오기 좋은 곳이다.
비싸다. 살바라고 살바라.
츠루하시를 모르는 사람들한테 간단히 소개해주자면 일제강점기의 조선인들이 처음으로 정착한 구역이라고 한다. 영화 바람의 파이터, 드라마 파친코의 배경이며 야키니쿠, 기무치의 발상지, 파친코 기업들의 시작 지역이라는 얘기도 돌고 있다. 일본의 상점가와는 전혀 다른 느낌, 색을 띠는데 한국의 재래시장이 생각나는 나의 것 그 자체의 상점가 느낌이었다. 상인들도 한국어 위주로 대화를 하고 있었다.
일주.
교토, 오사카에서 생활하는 한인들이 김치를 사러 올 때는 꼭 츠루하시로 온다고 한다. 요새 한국 시장들도 현대화가 많이 이루어져서 츠루하시는 그 이전 모습을 상상하면 됐다. 츠루하시 일대를 돌아본 결과 츠루하시는 30대 이후, 코리안타운은 10대, 20대가 주류였다. 일본 속 진정한 한국은 신오쿠보가 아니라 츠루하시라고 생각하면 된다. 와보면 안다.
맛있나?
일본의 전형적인 상점가들처럼 거리 하나가 있는 게 아니라 거미줄처럼 복잡했다.
저기가 끝이구만. 야, 한국 그 자체다. 집 앞에 온 줄 알았네.
간단한 츠루하시 시장 구경을 마치고 근처에 있는 코리안타운으로 향했다. 가던 도중에 파친코에 들어갔다 괜히 3,000엔을 날려버렸다. 왜 갔나 싶다. 그래서 맛있는 거 사고 싶은 거 살 기회를 놓쳐버렸다. 도박은 해로운 거다. 츠루하시가 파친코의 기원이라는 개같은 생각을 갖고 더 잘 될 거라는 희망한 게 잘못이었다. 파친코만 안 갔더라도 썩은 동태눈알에서 벗어나 삼겹살이라도 한번 먹었을 거다. 드디어 도착한 코리안타운. 신오쿠보랑은 전혀 다른 느낌이었다. 사실 2년 전에도 방문하기는 했었는데 이 거리는 4시만 돼도 거의 모든 상점이 닫는다.
엄청
분명히 와봤던 곳인데 그때와는 전혀 다른 인파, 상점들이 눈에 들어왔다. 상인들은 대부분 한인들이었는데 위생은 중국에 온 것 같은 느낌이 들었다.
일본 상점가에서는 볼 수 없는 목정껏 외치는 어머니들의 호객도 심심찮게 보이고 졸려왔다. 신오쿠보보다는 코리안타운이 좀 더 정돈되고 관광하기 좋은 모습처럼 보였다. 대신 거리 내에는 이자카야나 주점, 오래 머물면서 먹을 식당들이 많지는 않았다. 더불어 이 주변이 우범지역이라 그런지 일본 소녀들은 많이 보이지 않았다. 신오쿠보에는 오리지널 한국 브랜드만 주류라고 치면은 이곳은 혼혈 브랜드들이 꽤 많았다. 너무나 위생적인 일본에 있어서 그런가 한국의 위생을 보니 인도 영상을 보는 것 같았다. 코리안타운은 큰 것 같으면서도 길이가 조금 아쉽게 느껴졌다. 아케이드 좀 생겼으면 한다. 츠루하시 관광을 마치고 50분가량 걸어서 덴덴타운과 도돈보리로 향했다.
역시 오사카에도 카트가 있어야 돼.
역시 비수기가 맞는지 아니면 경기가 안 좋아서 그런지 덴덴타운도 한산했다. 유라유라 하우스 스태프가 뽑기방을 자주 가서 그런가 뽑기방을 자주 찾아가게 되었다. 그러나 빠친코보다 더 무서운 게 뽑기방인 것 같았다. 나중에 3,000엔을 날려버렸다. 덴덴타운의 모든 뽑기방을 돌아봤을 때 사이토 게임방의 뽑기가 제일 잘 되는 것 같았다. 덴덴타운 중심가로 향했다. 옛날에는 덴덴타운이 그냥 빌딩 하나인 줄 알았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 덴덴타운이 거리 하나를 일컫는 말이었다. 구글맵은 괜히 욕했다.
여기는 차 없는 거리가 아닌 것 같은데.
뽑기방과 애니메이드, 텐가샵 등 이전에 가보지 않았던 곳들을 사사시 뒤져봤다. 그리고 끝판왕 도돈보리와 신사이바시로 향해봤다. 이때까지는 아직 할만했다.
야, 사람들이 다 도돈보리만 오네. 다른 데는 안 가고. 여기 진유라면인데 너무 많이 한산하다.
도돈보리와 신사이바시 거리를 가기 전까지는 평일이라 그럭저럭 다닐만한 상태였다. 그러나 도돈보리에 들어서는 순간부터 인파에 휩쓸리고 쓰러질 다짐을 해야 했다. 초입구는 그나마 사람이 걸어다닐 정도였지만 신사이바시 초입구는 아니었다. 참고로 성수기 난바 근처 인파는 모든 곳이 이 정도 인파라고 보면 된다. over tourism 그 자체다. 도쿄의 수많은 번화가보다도 이곳 도돈보리가 일본에서 제일 사람이 밀집한 지역이 아닌가 싶다.
야, 도저히 저쪽으로 못 갈 것 같아가지고 빠져나왔다. 덴덴타운은 사람 별로 없구만. 여기다 몰려있네. 오사카만 over tourism이네. 교토는 괜찮다.
60일 라지요? 이건 라지 뭐죠?
정신없는 신사이바시 거리를 뒤로하고 측면으로 나갔다가 다시 들어가 버거킹으로 향해 에너지를 보충했다. 성수기든 아니든 엄청나게 긴 신사이바시 끝은 항상 한산했다.
차도 타고 여기가 안 되는데 연락
그나저나 일본 패스트푸드 케첩 디폴트로 좀 해줘라 제발.
야, 진짜 인간적으로 너무 길긴 길다. 3km 되네.
관광지 도톤보리를 넘어 직장인들의 퇴근길이 보이는 오사카 시청 쪽으로 향해봤다.
5시 반 퇴근인가 보다. 5시부터 퇴근인가? 일본은 유연 근무제 없는 것 같은데.
근처에 텐만궁이 있다고 해서 가보려 했으나 간발의 차이로 영업을 종료해서 아쉬운 대로 사나이의 상징 마치야 돈가스 밥은 오모리로 600엔에 조지고 가기로 했다.
630.
남자의 소울푸드답게 식당 안에는 100% 셔츠 입은 남자 직장인들밖에 없었다. 뭐라고 형용할 필요도 없이 일본의 고객층이 사나이 대표 음식을 상징하고 있었다. 가성비 있게 한 사발이 한 뒤에 교토로 다시 향했다. 가성비는 역시 스바라시 그 자체였다.
지하 돈가스는 진짜 끝내준다. 졸라 맛있네. 아, 올해 마지막 오사카는 아니구나. 어쨌든 오사카 이번 여행에서는 오늘이 끝이구만. 내일 또 올까? 내일 와서 할게. <clears throat> 가자, 교토로.
야경은 역시 도시가 최고고 강변에서 보는 야경이 최고다. 오사카 최고다. 스고이다.
왜 갈아타야 되는지 모르겠네. 초록색.